안녕하세요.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 네, 이제 중년 나이가 들어갔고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뭐 그때 이제 눈 수술을 뭐 눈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외모에 더 나이가 들어가니까 좀 관심도 점점 많아지고 그런 시기인데, 그때 이제 어떤 수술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좀 만족도가 높으냐, 사실 정답은 있지는 않습니다. 뭐 상안검이냐, 물론 뭐 상안검이 효과적인 경우도 있고 뭐 눈썹거상이 효과적일 수도 있고 하안검이 효과적일 수도 있는데, 보통 일반적인 케이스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위에 같은 경우는 단순 단독 상안검보다는 상안검을 최소한의 피부로 잘라내면서 이제 눈썹 거상을 같이 병행할 때, 그때가 제가 해보니까는 제일 자연스러우면서도 만족도가 좀 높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예전에는 대부분 다 상안검만 단독으로 했습니다. 이게 보통 뭐 나이가 들어갖고 처지니까 당연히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데서 뭐 쌍꺼풀도 좀 만들면서 처진 걸 해결해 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렇게 단독 상안검만 단독으로 한 경우는 대부분 많은 경우에서 뭐 인상이 싸나워 보이고 강해 보이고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그래서 안 좋은 얘기를 듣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눈의 해부학적 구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제가 항상 눈이 말씀드리면 사람 눈은 여기에 피부가 눈 밑은 얇아요. 얇고 올라갈수록 점점점 피부가 두꺼워지는데, 이 얇은 부위의 피부를 이제 잘라내게 되면 당연히 이제 눈썹이 떨어지면서 두꺼운 피부가 불룩 나와서 여기도 좀 불룩해지고, 또 이제 여기가 떨어지니까 이게 가로주름이 생겨요. 가로주름이 생기면서 그게 또 인상을 싸나워 보이게 하는 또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왜 젊은 사람들은 상안검을 해도 괜찮냐? 젊은 사람들은 피부가 별로 많이 안 처졌죠. 안 처졌고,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많이 잘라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자외선이나 노화 현상 때문에 젊은 사람보다 여기 눈두덩이 피부가 점점 두꺼워져요. 그래서 훨씬 더 젊었을 때 하는 것보다 나이 들어서 하는 게 여기가 훨씬 더 많이 불룩해지죠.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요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통 이제 상안검 수술하면 어떤 눈이 되냐면은 이제 쌍꺼풀을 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쌍꺼풀도 커지고 눈도 커졌는데 여기가 눈이가 좀 불룩해졌죠. 불룩해지고 여기 보면 이제 가로주름 보이죠. 앞라인 쪽에. 이러면서 이제 인상이 이런 싸나워 보이고 어색해 보이는 눈매가 됩니다. 그럼 이거를 자연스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요 밑에서는 최소한의 얇은 부위는 아껴야 되는 부위예요. 그 부위는 최소한으로 절제량을 하거나 많이 처지지 않은 경우는 이제 젊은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찝는다 그러죠. 이제 비절개로 라인만 살짝 잡아줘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눈 감아갖고 이렇게 이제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쌍꺼풀을 아주 작게 만들고, 그럼 이제 처진 게 분명히 여기 남아 있을 거예요. 요거 이제 눈썹 밑으로 절개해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요러면은 이제 두꺼운 피부가 안 내려오니까 이게 불룩한 것도 별로 없고 요 가로주름도 별로 안 생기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러우면서 눈이 훨씬 더 또렷한 눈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독으로 상안검을 하는 경우는 뭐 쌍꺼풀만 보면 뭐 크고 시원한 쌍꺼풀이 되겠지만 그게 뭐 자연스럽고 예쁘냐, 그거는 좀 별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한으로 얇은 부위 피부는 절제량을 줄여주고, 대신 이제 두꺼운 피부를 눈썹 밑에서 잘라서 좀 두꺼운 피부를 올려주는 그런 방법이 해부학적 구조, 생리학적 구조에 맞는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안검 수술은 뭐 이거는 잘만 하면 굉장히 만족도 높은 수술이에요. 이거는 이제 보통 나이가 들면서 뭐 밑에 잔주름도 생기고, 이제 여기 지방, 안와지방이라고 그 지방이 여기 볼록 나오죠. 나오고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저도 고랑이 살짝 있는데 이 고랑이 좀 만들어집니다. 이게 뼈의 윤곽이 이렇게 이제 고랑처럼 보이는 거고, 안와가, 안구가 있으면 안구를 뼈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쿠션 역할을 하는 안와 지방이 있는데 그 지방이 여기가 좀 나오게 돼요. 나오고 이 뼈의 윤곽이 고랑처럼, 고랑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이 하안검 수술은 요 지방을 빼다가 요 고랑진 데서 깔아주는 지방재배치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좀 평평하게 여기 고랑진 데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피부도 좀 잘라내주면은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뭐 자신의 뭐 오 년 전, 십 년 전, 뭐 심지어 이십 년 전 모습까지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는데, 다만 이 하안검 수술도 굉장히 좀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게 욕심, 과욕을 부리면 안 됩니다. 이거를 젊은 사람처럼 팽팽하게 만들려고 이제 피부를 많이 과도하게 절제하게 되면 이게 안와, 안검외번이라고 그랬고 눈꺼풀이 뒤집어지죠. 피부가 부족해져서. 일단 이게 안검외번이 생기면 참 이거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피부 이식까지도 해야 되고, 피부 이식뿐만 아니라 뭐 그 속에 있는 조직까지 부족하면 뭐 진피 이식 뭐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하기도 힘들 뿐더러 하고 나서 모양도 어색해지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 안검외번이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안검외번이 생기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과도한 피부양의 절제이기 때문에 이 잔주름을 다 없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절반 정도, 한 오십 퍼센트는 좋아지고 한 절반 정도만 없애도 충분히 젊어 보입니다. 그 정도만 욕심을 버리고 하면은 그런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도 별로 없으면서 충분히 젊어 보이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